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어, 제가 공무원 그리고 뭐 편입 그리고 수능 영단어 바탕으로 지금 어원들을 계속 정리를 하고 있어요. 저도 여러 가지 다양한 어원과 관련된 책들, 뭐 어원 사전이나 여러 가지 어원과 관련된 이제 책들을 이제 보고서 빠진 부분을 이제 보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자료 만들면서 한번 과-, 관련돼서 그냥 어휘와 관련된 영상 한번 촬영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간단하게 어휘들 한번 체크해 볼 테니까 뭐 공무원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분들은 눈으로 보면서 아 맞아 이런 단어가 있었지, 또 만약 편입 단어, 편입 영어 단어가 나오면은 공무원 영단어에 비해서 좀 어려우니까 아 그냥 이런 단어가 있구나, 편입 수험생분들은 그냥 간단히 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능 영단어도 많아가지고 아 맞아 기초 영단어는 이런 게 있었지 하면서 그냥 가볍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보통 이제 수업 시간에는 이제 어원과 동의어 위주로 이제 싹 다 모아놓은 자료를 이제 수강생들에게 인강을 줘요. 그래서 그냥 인강을 보라고 하거든요. 왜냐면 인강을 보게 되면은 서점식 교재를 볼 때보다 좀 더 나은 점은 빠르게 시험에 자주 나오는 이제 어휘, 생활영어 위주로 동의어 위주로 수십 번 반복해 주잖아요. 요것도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좀 그런 역할을 할 텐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여러분들이 좀 그냥 어원 위주로 아 이런 단어가 이런 뜻이 있구나 <laughs> 라고 보는 것만으로도 제가 봤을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십 분씩 제가 촬영을 하고 어, 컷을 할게요. 안 그러면 너무 오래 이거 걸려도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한 십 분 정도씩만 해볼까요? 자, 첫 번째 abandon의 단어 있잖아요. 버리다, 포기하다. 어원을 보면 자, 에이비가 어디 어디 향해, 그러니까 누구에게, 자, abandon이 컨트롤이에요. 지배권을 넘겨주다. 특히 문법 시험에서는 얘는 동명사였어요. 우리 뭐 enjoy, ing, 뭐 mind, ing, 뭐 동명사 쓰는 목, 동사도 많잖아요. 시험에 잘 나오고. 참고로 abandon도 버리다, 포기하다 동명사였습니다. 아, 참고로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 제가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찍고 있는데 어, 목소리가 <laughs> 많이 잠겨 있습니다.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두 번째는 어베, abase라는 단어. 이거 비하하다. 어원 한번 볼까요? 자, 누굴 향해서 낮추는 거예요. 그 사람의 품위를 떨어뜨리는 거죠. 그래서 abase, 막 비하하다. 어, 수험생들이 보통 알면 또 이제 좀 좋은 단어가 우리 debase도 마찬가지죠. de가 다운이라는 어원이 있거든요. 얘도 비하하다고. 그리고 우리 업그레이드의 반대인 degrade 있잖아요. 요것도 비하하다. 자, 다음 단어는 abate입니다.
어, abate가 완화하다, 줄이다. 어휘 시험에서 이 뭔가 약하게 하거나 달래다, 누그러뜨리다 이런 애들 시험에 잘 나오죠. 자, A가 지금 어원을 보니까 intensive예요. 그 비에이티가 beat, 자꾸 때려서 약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시험에서는 보통 이제 자주 나오는 단어가 뭐 이런 단어들 많이 보죠, 여러분. conciliate, 달래다, 뭐 이렇게 완화시키다. con이 together의 어원이에요. 그리고 cili가 three, call, 좋은 감정을 불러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완화시키다. 그리고 뭐 appease라는 단어 이분 잘 나오죠? 달래거나 완화시키다. 뭐 에이피가 to, 그리고 PAS peace, 평화롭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달래는 거. 그 다음에 뭐 우리 pacify, 얘는 화가 난 사람을 진정시키거나 달래는 거. 뭐 placate 단어도 많이 나오잖아요. 화를 달래다. 눈에 익숙한 단어들 위주로 그냥 여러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soothe, 달래다, 진정시키다. 그 다음에 assuage, 그리고 allay, 감정을 가라앉히거나 누그러뜨리다. mollify. 저 아침이니까 자판도 잘 안 쳐지네요. <laughs> 어. 엠오엘엘아이에스가 soften, 부드럽게 하는 거고 에프와이가 make, 어떤 것을 부드럽게 만드는 거니까 달래거나 어, 부드럽게 만들다. 그래서 달래다, 진정시키다. mitigate 단어도 많이 쓰이죠. 그러니까 시험에서 계속 나오는 단어들만 계속 나오더라고요. 완화시키다, 경감시키다. 그 뭐 병 같은 거 완화시키는 거 뭐 palliate. 그래서 뭐 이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게 눈에 좀 익숙한 단어들 위주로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에 abbreviate 요, 요 단어 한번 해볼게요. 어, 글자를 요약하거나 줄이다. 에이비가 to 그리고 브레브가 short, 짧게 하는 것. 그러면 여러분 실제 이제 나중에 기출 지문 보면은 come down to라는 표현이 많이 쓰입니다. 요약되다 또는 어떤 결국 뭐뭐에 이르다. 뭐 condense라는 단어도 많이 보죠. condense. 응축시키거나 압축하거나 요약하다. 그리고 epitomize 한번 해볼까? 완벽한 보기이거나 전형적으로 보여주다. 전형적으로 보여주다. 그러면 우리 이 단어 기출이죠. 엠블렘. 얘가 상징으로 시험에 나와요. 뭐 우리 심볼 같은 단어이잖아. 요게 기출이고. 독해를 하다 보면은 여러분 boil down, 독해용 어휘로 이런 거 많이 보죠. boil down. 뭐 압축시키거나. 그 다음에 뭐 compress, 압축하다, 요약하다. elliptical, 단어가 생략되거나 뭐 타원형의. 독해에서는 막 abridge라는 단어도 많이 쓰이죠. 이게 요약하다. 다음에는 아침에 찍지 말아야겠어요. 이게 텐션이 너무 내려갔네. <laughs> 저는 밤에 텐션이 올라가는데 <laughs> 밤에 찍을까요? 자, 다음에 abridgment, 축소나 단축, précis까지 해보자. 이게 요약. 보통 이런 단어들이 이제 많이 쓰입니다. 자, 그 다음에 abdicate, 퇴위하다, 포기하다. 음, 에이비가 away의 on이 있고 dict가 말하다 뜻이잖아요. 그러면 interdict 정도만 한번 좀 다뤄볼게요. interdict. 이게 금지하다 뜻으로 시험에 나오거든요. 금지하다, 제지하다. 왜냐면 inter가 between, 뭐뭐 사이에서라는 어원이 있어요. dict가 말하다의 어원이 있어요. 어떤 사이에서 하지 말라고 말하는 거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금지하다, 제, 어, 제지하다. 그리고 자, abduct, 납치하다, 유괴하다. 에이비가 away, duct가 lead, 멀리 이끌고 나가는 거니까 납치하다 뜻이잖아요. 뭐 수능 영단어에서는 우리 뭐 kidnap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를 잘 안 쓰고 이제 우리 지문들에서는 이제 abduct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법과 관련된 지문에서는 뭐 captive, 옛날에 경찰 영어나 그런 데서 많이 쓰는 단어거든요. 막 포로. 또 독해에서는 법과 관련된 지문에서 hold 목적어, 뭐 captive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누구누구를 포로로 붙잡다. Kidnap은 잘 안 쓰고 보통 abduct를 많이 쓰고요. 그리고 인질, 예전에, 예전에 영화 있었죠. 랜섬, 멜 깁슨 나오는 영화였죠. 몸값, 인질의 어떤 몸값, 배상금. rance가 again의 어원이 있고 그리고 오엠이 take, 다른 사람을 다시 데려가기 위해 내는 돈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그래서 명사로 abduction, 납치, 유괴 이런 뜻이 있죠. 자, 그 다음에 자, aberrant 요 단어 한번 볼까요? 정도를 벗어난. 에이비가 away의 어원이 있고 이알알이 wander, 정상으로부터 멀리 벗어났네요. 우리가 뭔가 이렇게 좀 벗어난 거, 뭐 예를 들어서 뭐 동의어까지는 아니지만 typical이 전형적인 뜻이라면 typical. 그럼 여기다 a를 붙이면 반대 뜻이 되죠. atypical. 약간 좀 이례적인 거. 그리고 여러분들 deviant 단어 좀 많이 보죠. 보통 벗어난, 일탈적인. 그리고 aberrant. 아, 그거 알려드릴까? in place? 이게 기출어인데 제자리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적절한 거. 좀 적절한 거면 그럼 벗어난, out of가 뜻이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벗어난이죠. 장소를 벗어났어. 그러면 이건 적절하지 않은. 적절한 하면은 제가 좋아하는 단어가 due예요. Due. 어, 잠시 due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Due가 뭐 여러분들은 만기가 된, 뭐 출산 예정인, 뭐 이런 뜻을 알고 있잖아요. 근데 얘가 적절한 뜻이 있어요. 독해하다 보면은 막 due compensation 이런 표현이 있어요. compensation이 보상, 아, 적절한 보상. 그리고 독해를 하다 보면은 due가 여러분들이 due to 기억나시죠? 뭐뭐 때문에. 막 우리 그런 거 배우잖아요. 문법 시간에 막 owing to, thanks to, due to, 뭐뭐 때문에, 막 on account of. Account가 뜻이 뭐 계좌, 설명, 이유, 중요성. 그래서 얘가 뭐뭐 때문에. 그리고 due to. 그 다음에 be due to 부정사는 독해할 때 뭐뭐 할 예정이다 뜻이지만 be due 전치사 to는 이것도 주어는 뭐뭐 때문이다 뜻이죠. 그리고 due가 부사로 쓸 때는 due east, 방위와 함께 쓴다. 정동쪽으로, 약간 정확히 약간 좀 이런 뉘앙스도 있고요. 음. 자, 근데 이 due가 이렇게 적절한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휘시에서 뭐가 나오냐? undue가 나오는 거예요. undue. 이게 뭐였어요? 부적절한. 자, 다음에 자, abet. 부추기다, 선동하다. 요거 한번 해볼까요? A가 to의 어원이 있고 bet가 bite, 미끼로 유인하는 거죠. 그래서 부추기거나 약간 좀 선동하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뭐 선동하다, 뭐 많은 단어가 있겠지만 지금은 일단 중요 단어로 여러분 instigate란 단어. 이게 부추기거나 선동하다 뜻을 많이 쓰입니다. 다음에 자, abeyance, 정지 또는 독해에서는 뭐 이렇게 중단 상태 이런 뜻을 많이 쓰는데 어원을 보니까 지금 A가 intensive, 아주 완전히 강렬하게 B Y gape, 입이 벌리고 있는 상태예요. <laughs> 정지 그리고 중단 상태. 자, 다음에 abhor, 얘는 혐오하다. 어, 에이비가 from의 어원이 있고요. 에이치오알이 shudder, 뭔소리 치면서 멀리하는 거. 그래서 abhorrence, 명사, 혐오란 뜻이 있죠. 뭐 쉬운 단어로 우리 수능 영단어 중에서 뭐 disgust, 독해서 자주 쓰이는데 혐오감, 역겨움.
혐오감을 만들다 뭐 이런 뜻도 있고. 공무원 선생님들은 rancor라는 단어 좀 아셔야 돼. 원한, 증오. 그리고 antagonism, 적대감 같은 거. Aversion, 아주 싫어함, 혐오감. Animosity. 여러분 좀 눈에 익는 단어 좀 있어요? 앞으로 기출 독해 풀다 보면은 어, 많이 보게 되는 단어들입니다. 반감, 적대감. 그래서 여러분들이 독해 풀고 나서 어, 어휘 노트를 정리를 해주세요. 제가 늘 항상 말하잖아요. 어휘 노트 한, 하나를 준비해가지고 앞부분부터는 어휘랑 생활에서 나온 단어들 중에서 모르는 단어들 정리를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아, 자주 나오는 단어 나온다. 근데 찐 독해용 단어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수능 어휘 교재도 없고 공무원 어휘 교재도 없는데 공무원 영어 독해에서 많이 쓰이는 단어들. 그래서 기출 독해를 풀면서 여러분들이 모르는 독해용 어휘들의 뒷부분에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많이 보게 됩니다. 제가 늘 항상 말하죠. 독해는 사십 분 어휘 싸움이라고. 얘는 자, inimical, 해로 이런 단어죠. 자, 다음에 abject 한번 볼까요? 비열한. 아, 이것도 해야겠다 그러면. 자, 에이비가 어휘 뜻이 있고 어원이 ject가 throw. 아, 신세를 멀리 던져진 거야. <laughs> 비열한 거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mean이라는 단어가 여러분 이거 은근히 많이 씁니다. 어, mean은 문법 시간에 배우죠. mean to부정사 쓰면은 의도하다. mean ing 동명사를 목적으로 쓴다. 의미하다. 그럼 명사를 목적으로 쓰면 어떡하냐? 그때 문맥을 따져야 돼요. 그때는 의도하다도 되, 되고 의미하다도 돼요. 뭐 그런 거 있잖아. I didn't mean it. 아, 나 의도한 거 아니야. 뭐 그런 식으로. 근데 mean이 명사의 뜻이 뭐죠, 여러분? 의미 아니에요. 평균입니다. 평균. 그리고 meaning이 이게 의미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means를 많이 보죠. 보통 독해에서는. 이게 재산이나 수단. 그래서 어, 이렇게 갑자기 신이 나지? <laughs> By means of. 어휘 하면은 제가 약간 이제 조금씩 조금씩 템포가 이제 좀 높아지는 게 약간 랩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자, by means of, 막 뭐뭐에 의하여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 그리고 beyond one's means. 어, 재밌어. <laughs> Beyond one's means. 자신의 재산을 뛰어넘는 거야. 이게 막 분수에 넘치는. 근데 mean이 형용사일 때가 이게 비열한 뜻이 있어요. 여러분들 독해하다 보면은 뭐 base라는 단어 있잖아요. 기반. 이게 비열한 뜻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뭐 비열한 거? 여러분들 독해에서 막 bleak라는 단어 많이 보거든요. 이제 bleak. 암울하고.
그다음 miserable, 비참한. 또 독해용 어휘로 wretched, 기분이 안 좋은. 아, 선생님 독해용 어휘가 중요합니까? 독해가 열 문제인데요. 열 문제 사실 어휘가 빵빵하면은, 독해에서 자주 쓰이는 어휘들 빵빵하면은 독해 할만해요. 그래서 저는 독해에서 독해가 백이라고 하면은 그중에서 사십은 어휘, 독해용 어휘, 찐 독해용 어휘, 삼십은 이제 문법과 구문, 독해를 문장을 읽기 위한 기반 연습이죠. 나머지 삼십이 리딩 스킬, 독해 원리, 독해 전략. 어, 이렇게 저는 어, 구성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독해에서 모르는 단어 많이 정리하시면 좋고, 그래서 저는 영어, 아, 공무원 수험생분들은 영어 독해 잘하기 위해서는 교재 딱 두 개만 필요해요. 자이스토리. 왜? 쉽고 해석이 너무 잘 나와 있어요. 두 번째 기출. 왜? 지문이 너무 좋아. 이 두 개만 제대로 풀어도 영어 독해는 충분합니다. 너무 어려운 교재 풀지 마세요. 자, 다음에 harrowing. 막 끔찍하고, bleak, 암울하고. 자, abject. 비참한, 절망적인. 잠깐만, 지금 시간 몇 시지? 헐, 십구 분이에요. <laughs> 여러분, 여기까지 할게요. 더 하고 싶은데 아마 제가 더 찍으면은 여러분 안 볼 거예요. <laughs> 저 십 분만 찍으려 했는데 벌써 십구 분이에요. 자, 그래서 다음에 abjure. 자, 신념 권리를 버리다. 여기서부터 한번 이어서 들어가 볼게요.